지난 10월 17일 밤 9시 40분 서울 땡땡구 주택가에서 한 여고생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친구들과의 스터디를 마치고 귀가하던 중 마지막으로 포착된 건 골목 초입의 CCTV였습니다. 화면 속 학생은 검은 코트에 회색 가방을 메고 있었고 휴대폰을 들여다본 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30초 뒤 골목 끝 카메라에는 그 모습이 찍혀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귀갓길 중간에 위치한 낡은 공중전화 부스에 주목했습니다. 통화 기록에 따르면 사라진 시각과 동일한 시간에 공중전화 한 통이 걸려 있었죠. 수화기엔 지문이 남아있지 않았고 주변 도로 CCTV에선 검은 우산을 쓴 남성이 부스를 바라보는 장면이 확인됐습니다. 더 이상 영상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인근 하수구를 포함해 수색을 확대했지만 현재까지 학생의 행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실종 직전 피해자의 휴대폰에는 도착했어? 라는 문자가 여러 번 발신된 흔적이 남아있었고 마지막으로 누구세요? 라는 답장이 기록돼 있었습니다. 이후로 휴대폰은 전원이 꺼졌습니다. 경찰은 공중전화에서 발신된 번호가 피해자의 번호와 동일하다는 점에 주목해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진행 중입니다. 누가 전화를 걸었는지 혹은 누가 받았는지조차 알 수 없다. 사건의 실마리는 아직 그 공중전화 안에 있습니다.